오늘은 즐거운 주말. 주말 되자마자 바로 부산 뛰어왔습니다. 적적 브이로그.
좋은 아침입니다. 자, 오늘은 부산 또 놀러 가는데요. 부산 놀러 가기 전 태닝 한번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닝도 끝났겠다.
예.
바로 운동하러 달려와줬고요. 아무리 놀러 간다 해도 운동은 하고 가야 된다.
오늘 아침부터 태닝 완.
붓기도 뺄 겸 운동 바로 하러 왔습니다. 어제 또 회식해가지고 많이 먹었거든요. 많이 먹었으니까 아침부터 달려줘야겠죠. 오늘은 하체 진행해줬고요. 네, 하체 어깨 이렇게 진행해주고 하체 첫 스타트는 역시 스쿼트 진행해줬습니다. 많이 무거웠나 봐요. 지금 <laughs> 자신과의 싸움 오지게 하고 있는 거 보이네요. <laughs> 아마 120kg 하고 좀 무겁게 느껴져서 오늘은 중량 좀 낮췄습니다. 네, 115kg로 다시 진행해줬습니다. 이게 진짜 조그만한 컨디션 차이도 무게가 확확 달라져요. 뭐 심한 날에는 한 10kg, 15kg 이렇게 차이 나고요. 진짜 컨디션 엄청 좋으면은 엄청 가벼운데 컨디션이 확 떨어지는 날에는 아, 이게 무거워 하는 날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러닝을 시작하고 나서 컨디션이 계속 조금씩 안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회복도 휴식도 많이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영양도 잘 넣어주고 있다고 생각하고, 근데 이게 몸에 조금 조금씩 계속 부담이 됐나 봅니다. 그래서 러닝도 조금씩 줄여나가면서 조절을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아, 주 3회부터 시작하라는 이유가 있어. 운동 뭐 웨이트건 러닝이건 보통 주 2회, 3회 이렇게 시작하라고 하거든요. 진짜 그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몸이 못 버티네요. 진짜 10대 때는 운동 진짜 하루에 6시간 이렇게 해도 버텼는데 <laughs> 세월이 야속합니다. 아니, 난 아직 젊어. 난 할 수 있어. <laughs> 그리고 스쿼트, 데드리프트 다 진행해주고 레그 프레스도 진행해줬습니다. 레그 프레스도 중량이 상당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요즘에 운동하면은 진짜 이 악물고 해요. 원래도 이 악물고 했지만 요즘엔 더 심한 것 같아요. <laughs> 몸 컨디션 잘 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몸이 재산이라고. 저는 제 몸이 돈 버는 수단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진짜 몸 관리 잘해야 된다 생각해요. 아, 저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 다 그렇지 않습니까? 진짜 건강해야지 돈 벌기 때문에 여러분들 건강 꼭 잘 챙기시고, 저처럼 운동 너무 과도하게 한다고 해서 그것도 좋은 거 아닙니다, 진짜로. 예.
저는 요즘에는 좀 저한테는 좀 과하게 운동을 하는 것 같아요. 예. 나는 이렇게 내 몸은 이렇게까지 못 버티는데 내 욕심이, 그러니까 욕심이 너무 많으니까 또 운동을 과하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중량도 다 떨어지고 운동이 오히려 안 되는 것 같네요. 자, 그리고 하체 다 끝나고 나서 어깨 진행해줬습니다. 요즘에 어깨 재밌더라고요. 저 요즘에 이제 어깨 보완하려고 이제 lateral raise, side lateral raise 200개, reverse fly 200개씩 진행하고 있는데 진짜 느낌 너무 좋습니다. 네. 뭔가 왠지 모르게 어깨가 확 좋아질 것 같은 느낌, 예, 요런 느낌이 드니까 <laughs> 좋네요. 네, one arm dumbbell shoulder press 다 진행해주고 parallel machine으로 진행해줬습니다. 중량 칠 때는 parallel machine 이용하고요. 그리고 개수 칠 때는 덤벨 이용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격일로 이제 하루 월수금은 중량 치는 어깨 중량 치는 날이고, 그리고 화목토는 뭐 어깨 개수 치는 날, 이런 식으로 어깨는 이제 맨날 넣을 거예요. 프레스는 기존에 하던 날에만 진행해 줄 거고, 예, 그 후면 삼각근이랑 측면 삼각근만 거의 매일 해줄 겁니다. 자, 요렇게 운동해주고 마무리 운동 푸시다운 진행해주고 운동 마무리했습니다. 예!
아, 오늘 하체 어깨 완했습니다. 아, 죽겠네요. 오늘 어깨 먼저 하고 하체 들어가니까 힘이 다 빠진 상태에서 하체를 하니까 진짜 안 되는 것 같아요. 오케이, 오늘 body check. 힘 없어서 옷도 못 벗겠어. 아, 오늘 운동완. 와, 이번 주도 이제 부산 가려고 하는데 날이 진짜 뜨겁네요. 오늘은 혼자 안 가고 민규랑 두현이랑 같이 갈 겁니다. 이제 민규, 두현이 데리러 가겠습니다. 예. Yeah. <laughs> 아니, 전마들 왜 저래 입고 왔노? <laughs> 좋은데? 좋은데? 구름이 완전 셔틀 같다 이거? 맞다 이거? 좋은데. 그니까.
왜 그러고 있는 거가 민규?
<laughs> 진짜 미치겠다 입마들. 와, 죽인데? 좋은데?
채지기.
진짜 맛있겠다.
존나 맛있네.
아, 닭다리살이다.
어, 좋은데 이거?
응.
맛있어.
도야 이거 하나 먹어볼래?
응.
계란은 넣어줘야 된다. 반숙이다, 반숙. 반숙 좋은데? 오. 맛있다.
나는 4년 전에 민규 첫 끼째 아이가? 서브웨이 간식 첫 끼지? 아, 두 끼째, 두 끼째.
Good. Good. 존맛. 아니 줄을 왜 안 서고 있지? 저번 주엔 줄 서고 있었는데. 과연 오늘 우리가 먹는 거에 돈을 얼마나 쓸까? 근데 오늘 눈빛 좋은데?
멍청한 눈빛 말고도
<laughs> 나 깔끔하게.
귀엽다.
와, 죽인다 민규. 이 정도 핥아 먹은 거 아니? <laughs> 아, 오늘도 진짜 많습니다. 대박.
네.
그러니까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시아 좋아하는 거다, 시아 좋아하는 거.
뭔데, 뭔데? 내가 좋아하는 게 뭔데?
러닝.
러닝 탄 사람 많다. 와, 뭔데 이거? <laughs> 야, 그건 됐다. 이 색깔 순인데 이렇게?
색깔 순.
<laughs> 좋은데. 낭만 직이네. 밀치기인가? 이거 뭐지? 쌀이가 이거. <laughs> 오늘도 진짜 많네요. 냠냠!
어떤데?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아,
더운 거 빼고 괜찮다.
좀 덥긴 하다. 야외가.
잠깐만.
야, 뒤에 야동 보고 있네.
어, 야동 보고 있었어.
재밌나?
근데 김건우 있잖아.
어.
왜 이렇게
<laughs> 야, 좋은데?
뽕포 허를. 니 시켜라 먹고 싶은 거.
<laughs> 덩치 개 크다 진짜.
난 티렉스 버거 민규 더블 한.
뭐 먹고?
좋았어요.
<laughs> 니 다 맞네 진짜?
진짜 시원해.
결제? 니가 해라. <laughs> 결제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나이스.
아씨 내가
<laughs>
아, 찍지도 못했다. 잠 온다. 근데 밥 못 먹고 잘 것 같은데.
어떡하지?
치킨 let's go.
맛있다.
정말.
근데 오늘 광안리 사람 유독 많더라.
근데 광안리 진짜 사람 많더라.
이사올까 이쪽으로?
좋아.
응.
와 됐냐?
잘 먹고 싶네.
와 근데 복부 팽창 개오진다 진짜로.
이거 뭐야 방금?
봐도.
치킨 먹고 햄버거 같이.
맛집이 뭐 어디?
왜 소스가 없냐 이거?
몰라.
아까 먹다 하나 있었는데.
너
엄마.
가고 싶다.
네 친구 있나?
친구 많지 형님.
몇 명인데?
이번에 까는 거 한 11명 되죠?
네 친구 11명이나 있나? 친구 많네?
친구 많아요.
내가 그래서 사람 몇 번 제일 잘하는데.
이거 제일 잘하죠 형님.
거짓말 말고.
진지하게.
아니야, 싸움 제일
안 싸워요.
너 그 동네에서 몇 번 제일 잘하는데?
누가요?
네가.
모르죠 이제.
옛날에는.
아 배불러. 좋은데. 잘 먹었습니다. 이제 오늘은 요거 심야 계단 보면서 잠들도록 하겠습니다.
응.
나 안 먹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